이. 종합위험 생산비 보장 방식 고추, 배추 고랭지 월동, 무고랭지 월동, 단호박, 메밀, 브로콜리, 당근, 시금치 노지, 대파, 쪽파 실파 일형, 쪽파 실파 이형. 종합위험 생산비 보장 방식이란 보상하는 재해로 사고 발생 시점까지 투입된 작물의 생산비를 피해율에 따라 지급하는 방식이다. 가. 시기별 조사 종류. 정식 파종 수확 종료, 보상하는 재해, 전부 생산비 피해 조사, 사고 발생 시마다 재배 일정 확인, 경과 비율 산출, 피해율 산정, 병충해 등급별 인정 비율 확인 노지 고추만 해당, 고추 브로콜리만 해당. 수확 전 보상하는 재해 전부 피해 사실 확인 조사 사고 접수 후 지체 없이 보상하는 재해로 인한 피해 발생 여부 조사 피해 사실이 명백한 경우 생략 가능. 경작 불능 조사 사고 접수 후 지체 없이 해당 농지의 피해 면적 비율 또는 보험 목적인 식물체 피해율 조사 조사 방법 전수조사 또는 표본조사. 수확 직전 보상하는 재해 전부 생산비 피해 조사 수확 직전 사고 발생 농지의 피해 비율 및 손해 정도 비율 확인을 통한 피해율 조사 조사 방법 표본조사. 배추, 무, 단호박, 파, 당근, 메밀, 시금치 노지만 해당. 나. 손해평가 현지조사 방법. 일. 피해 사실 확인조사. 가 적용 품목 배추 고랭지 가을 배추 월동, 무고랭지 월동, 단호박, 파대파, 쪽파 실파, 당근, 메밀, 시금치 노지. 나 조사 대상 대상재해로 사고 접수 농지 및 조사 필요 농지. 다 대상재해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 라 조사 시기 사고 접수 직후 실시. 마 조사 방법 다음 각 목에 해당하는 사항을 확인한다. 일. 보상하는 재해로 인한 피해 여부 확인. 기상청 자료 확인 및 현지 방문 등을 통하여 보상하는 재해로 인한 피해가 맞는지 확인하며 필요시에는 이에 대한 근거로 다음의 자료를 확보한다. 가 기상청 자료, 농업기술센터 의견서 및 손해평가인 소견서 등 재해 입증 자료. 나 피해 농지 사진 농지의 전반적인 피해 상황 및 세부 피해 내용이 확인 가능하도록 촬영. 이. 추가 조사 필요 여부 판단. 보상하는 재해 여부 및 피해 정도 등을 감안하여 추가 조사 생산비 보장. 손해조사 또는 경작불능 손해조사가 필요한지 여부를 판단하여 해당 내용에 대하여 계약자에게 안내하고 추가 조사가 필요할 것으로 판단된 경우에는 손해평가반 구성 및 추가 조사 일정을 수립한다. 삼 단 태풍 등과 같이 재해 내용이 명확하거나 사고 접수 후 바로 추가 조사가 필요한 경우 등에는 피해 사실 확인 조사를 생략할 수 있다. 이. 경작불능조사. 가 적용 품목 배추 고랭지 가을 배추 월동, 무고랭지 월동, 단호박, 파대파, 쪽파 실파, 당근, 메밀, 시금치 노지. 나 조사 대상 피해 사실 확인 조사 시 경작불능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된 농지 또는 사고 접수 시 이에 준하는 피해가 예상되는 농지. 다 조사 시기 피해 사실 확인 조사 직후 또는 사고 접수 직후. 라 경작불능 보험금 지급 대상 여부 조사 경작불능 전조사 다음에 해당하는 사항을 확인한다. 일. 보험기간 확인. 경작불능 보장의 보험기간은 계약 체결일 이십사 시와 정식 파종 완료일 이십사 시단 각 품목별 아래의 일자를 초과할 수 없음 마이너스 메밀 제외 중 늦은 때부터 수확 개시일 직전 다만 약관에서 정하는 보장 종료일을 초과할 수 없음까지로 해당 기간 내 사고인지 확인한다. 정식 완료일. 고랭지 배추 칠월 삼십일일, 가을 배추 구월 십일, 월동 배추 구월 이십오일, 대파 오월 이십일, 단호박 오월 이십구일, 파종 완료일, 고랭지무 칠월 삼십일일, 월동무 시월 십오일, 쪽파실파 시월 십오일, 시금치 노지 시월 삼십일일, 당근 팔월 삼십일일, 이. 보상하는 재해 여부 심사. 농지 및 작물 상태 등을 감안하여 보상하는 재해로 인한 피해가 맞는지 확인하며 필요시에는 이에 대한 근거자료 피해 사실 확인조사 참조를 확보한다. 삼. 실제 경작 면적 확인. 지피에스 면적 측정기 또는 지형도 등을 이용하여 보험 가입 면적과 실제 경작 면적을 비교한다. 이때 실제 경작 면적이 보험 가입 면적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날 경우에는 계약사항을 변경해야 한다. 사. 식물체 피해율 조사. 목측 조사를 통해 조사 대상 농지에서 보상하는 재해로 인한 식물체 피해율 고사 식물체 수 또는 면적을 보험 가입 식물체 수 또는 면적로 나눈 값을 의미하며 고사 식물체 판정의 기준은 해당 식물체의 수확 가능 여부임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 여부를 조사한다. 오. 생산 비보장 손해조사 대상 확인. 식물체 피해율이 육십오 퍼센트 미만이거나 식물체 피해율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어도 계약자가 경작불능 보험금을 신청하지 않은 경우에는 향후 생산비보장 손해조사가 필요한 농지로 결정한다. 육산지폐기 여부 확인 경작불능 후조사. 배추 고랭지월동, 무고랭지월동, 단호박, 파대파, 쪽파실파, 당근, 메밀, 시금치노지 품목에 대하여 일 차 조사 경작불능 전 조사에서 보상하는 재해로 식물체 피해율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인 농지에 대하여 산지폐기 등으로 작물이 시장으로 유통되지 않은 것을 확인한다. 삼. 생산 비보장 손해조사. 가 적용 품목. 일. 고추, 브로콜리. 이. 배추 고랭지월동, 무고랭지월동, 단호박, 파대파, 쪽파실파, 당근, 메밀, 시금치노지 중 피해 사실 확인 조사 시 추가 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된 농지 또는 경작불능 조사 결과 추가 조사를 실시하는 것으로 결정된 농지 식물체 피해율이 육십오 퍼센트 미만이거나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어도 계약자가 경작불능 보험금을 신청하지 않는 경우. 나 조사 시기. 일. 사고 접수 직후 고추, 브로콜리. 이. 수확 직전 배추 고랭지월동, 무고랭지월동, 단호박, 파대파, 쪽파실파, 당근, 메밀, 시금치노지. 삼 단 생산비보장 손해조사 전 계약자가 피해 미미자기 부담 비율 이내 예사고 등의 사유로 수확량 조사 실시를 취소한 농지는 생산비보장 손해조사를 실시하지 않는다. 다 조사 방법 다음 각 목에 해당하는 사항을 확인한다. 일. 보상하는 재해 여부 심사. 농지 및 작물 상태 등을 감안하여 보상하는 재해로 인한 피해가 맞는지 확인하며 필요시에는 이에 대한 근거자료 피해 사실 확인조사 참조를 확보한다. 이. 일자 조사. 가 사고 일자 확인 재해가 발생한 일자를 확인한다. 한해 가뭄, 폭염 및 병충해와 같이 지속되는 재해의 사고 일자는 재해가 끝나는 날 가뭄 매시 가뭄 이후 첫 강우일의 전날을 사고 일자로 한다. 재해가 끝나기 전에 조사가 이루어질 경우에는 조사가 이루어진 날을 사고 일자로 하며 조사 이후 해당 재해로 추가 발생한 손해는 보상하지 않는다. 나 수확 예정 일자, 수확 개시 일자, 수확 종료 일자 확인. 사고 일자를 기준으로 사고 일자 전에 수확이 시작되지 않았다면 수확 예정 일자를 확인한다. 사고 일자 전에 수확이 시작되었다면 최초 수확을 시작한 일자와 수확 종료 예정 일자를 확인한다. 삼. 실제 경작 면적 확인. 지피에스 면적 측정기 또는 지형도 등을 이용하여 보험 가입 면적과 실제 경작 면적을 비교한다. 이때 실제 경작 면적이 보험 가입 면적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날 경우에는 계약 사항을 변경해야 한다. 사. 피해 면적 조사. 지피에스 면적 측정기 또는 지형도 등을 이용하여 피해 이랑 또는 식물체 피해 면적을 확인한다. 단, 메밀 품목은 도복으로 인한 피해 면적과 도복 이외 피해 면적을 나누어 조사한다.
오. 손해 정도 비율 조사. 가 고추 표본 이랑수 선정. 조사된 피해 면적에 따라 표본 이랑 수별 표율을 선정한다. 표본 이랑 선정. 선정한 표본 이랑 수를 바탕으로 피해 이랑 중에서 동일한 간격으로 골고루 배치될 수 있도록 표본 이랑을 선정한다. 다만 선정한 이랑이 표본으로 부적합한 경우 해당 지점 작물의 상태가 현저히 좋거나 나빠서 표본으로 대표성을 가지기 어려운 경우 등에는 가까운 위치의 다른 피해 이랑을 표본 이랑으로 선정한다. 표본 이랑 내 작물 상태 조사. 표본 이랑별로 식재된 작물 식물체 단위율 손해 정도 비율 표별 표율과 고추 병충해 등급별 인정 비율에 따라 구분하여 조사한다. 이때 피해가 없거나 보상하는 재해 이외의 원인으로 피해가 발생한 작물 및 타작물은 정상으로 분류하며 가입 이후 추가로 정식한 식물체 등 보장 대상과 무관한 식물체도 정상으로 분류하여 조사한다. 손해 정도에 따른 손해 정도 비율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고추 병충해 등급별 인정 비율 일 등급 역병, 풋마름병, 바이러스병, 세균성 점무늬병, 탄저병, 인정 비율 칠십 퍼센트. 이 등급 잿빛곰팡이병, 시드름병, 담배가루이, 담배나방, 인정 비율 오십 퍼센트. 삼 등급 흰가루병, 균핵병, 무름병, 진딧물 및 기타, 인정 비율 삼십 퍼센트. 미보상 비율 조사. 품목별 미보상 비율 적용표별 표의에 따라 미보상 비율을 조사한다. 나 브로콜리 표본 구간수 선정. 실제 경작 면적에 따라 최소 표본 구간수 이상의 표본 구간수를 선정한다. 품목별 표본주 구간수 표 삼 영이 미만 표본 구간 일항수 사, 삼 영이 이상 칠 영이 미만 표본 구간 일항수 육, 칠 영이 이상 십오 영이 미만 표본 구간 일항수 팔, 십오 영이 이상 표본 구간 일항수 십. 표본 선정. 선정한 표본 구간수를 바탕으로 재배 방법 및 품종 등을 감안하여 조사 대상 면적에 동일한 간격으로 골고루 배치될 수 있도록 표본 구간을 선정한다. 다만 선정한 구간이 표본으로 부적합한 경우 해당 지점 작물의 수확량이 현저히 많거나 적어서 표본으로 대표성을 가지기 어려운 경우 등에는 가까운 위치의 다른 구간을 표본 구간으로 선정한다. 대상 일항을 연속해서 작거나 십이 일항씩 간격을 두고 선택한다. 표본 구간 내 작물 상태 조사. 각 표본 구간 내에서 연속하는 십구 회 작물 피해율 조사를 진행한다. 각 표본 구간 내에서 식재된 작물을 브로콜리 피해 정도에 따른 피해 인정계수표에 따라 조사를 진행한다. 작물 피해율 조사 시 보상하는 재해로 인한 작물이 훼손된 경우 피해 정도에 따라 정상 오십 퍼센트형 피해 송이, 팔십 퍼센트형 피해 송이, 백 퍼센트형 피해 송이로 구분하여 조사한다. 브로콜리 피해 정도에 따른 피해 인정계수. 피해 인정계수 정상 영, 오십 퍼센트 피해 영 점 오, 팔십 퍼센트 피해 영 점 팔, 백 퍼센트 피해 일. 다 메밀도복 이외의 피해 면적만을 대상으로 한 표본 구간수 선정. 피해 면적에 따라 표본 구간수를 선정한다. 품목별 표본주 구간수 표. 삼 영이 미만 표본 구간 일항수 사, 삼 영이 이상 칠 영이 미만 표본 구간 일항수 육, 칠 영이 이상 십오 영이 미만 표본 구간 일항수 팔, 십오 영이 이상 표본 구간 일항수 십. 표본 구간 선정. 선정한 표본 구간수를 바탕으로 피해 면적에 골고루 배치될 수 있도록 표본 구간을 선정한다. 다만 선정한 구간이 표본으로 부적합한 경우 해당 작물의 수확량이 현저히 많거나 적어서 표본으로 대표성을 가지기 어려운 경우 등에는 가까운 위치의 다른 구간을 표본 구간으로 선정한다.
표본 구간 내 작물 상태 조사. 선정된 표본 구간의 규격의 원형 길이 이용 또는 표본 구간의 가로세로 길이 일 엠 일 엠을 구획하여 표본 구간 내 식재된 메밀을 손해 정도 비율표에 따라 구분하여 조사한다. 이때 피해가 없거나 보상하는 재해 이외의 원인으로 피해가 발생한 메밀 및 타작물은 정상으로 분류하여 조사한다. 다만 기조사 시 백 퍼센트형 피해로 보험금 지급 완료 후 새로 파종한 메밀 등 보장 대상과 무관한 작물은 평가제외로 분류하여 조사한다. 라 배추 고랭지 가을 배추 월동, 무고랭지 월동, 파대파, 쪽파실파, 당근, 시금치 노지. 표본 구간수 선정. 조사된 피해 면적에 따라 표본 구간 수별표일을 산정한다. 표본 구간 선정 및 표식. 선정한 표본 구간 수를 바탕으로 피해 면적에 골고루 배치될 수 있도록 표본 구간을 선정한다. 다만 선정한 구간이 표본으로 부적합한 경우, 해당 작물의 수확량이 현저히 많거나 적어서 표본으로 대표성을 가지기 어려운 경우 등에는 가까운 위치의 다른 구간을 표본 구간으로 선정한다. 표본 구간마다 첫 번째 작물과 마지막 작물의 리본 등으로 표시한다. 표본 구간 내 작물 상태 조사. 표본 구간 내에서 연속하는 십구 회 손해 정도 비율 조사를 진행한다. 손해 정도 비율 조사 시 보상하는 재해로 인한 작물이 훼손된 경우 손해 정도 비율 표별표 육에 따라 구분하여 조사한다. 마 단호박. 표본 구간 수 선정. 조사된 피해 면적에 따라 표본 구간 수별표 일을 선정한다. 표본 구간 선정. 선정한 표본 구간 수를 바탕으로 피해 면적에 골고루 배치될 수 있도록 표본 구간을 선정한다. 다만 선정한 구간이 표본으로 부적합한 경우 해당 작물의 수확량이 현저히 많거나 적어서 표본으로 대표성을 가지기 어려운 경우 등에는 가까운 위치의 다른 구간을 표본 구간으로 선정한다. 표본 구간 내 작물 상태 조사. 선정된 표본 구간의 표본 구간의 가로 이랑 폭세로 일 엠 길이를 구획하여 표본 구간 내 식재된 단호박을 손해 정도 비율 표별표 육에 따라 구분하여 조사한다.